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몸 상태가 좀 안 좋더라고요. 감기 기운이 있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자가검사 한번 해볼게요. 이게 감기 같은 거면은 상관이 없는데 괜히 코로나 걸려가지고 다른 분들한테 피해드리면 안 되니까 자가검사를 사와서 해볼게요. 제가 왜 자가검사를 하냐면은 이게 헛기침이 나오고 목이 막히고 가래가 나오고 콧물도 나오고, 이거는 약국에서 6,000원에 사왔습니다. 일단 이거를 코에 양쪽에 10번씩 문지르래. 이것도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를 뜯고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담가서 흔들어 주래요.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15분에서 30분 있으면 결과가 나온대요. 일단 제가 이걸 처음 해봐서 정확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1차 경과 보고 음성 나와도 내일 선별진료소 가서 한 번 더 검사 받고 올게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기다리면서 드릴 말씀이 있는데, 저번 영상에도 말했듯이 제 채널을 계속 이어가는 게 맞을까 고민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고민 중에 큰 부분이, 일단 이걸 말씀드리려면 가정사까지 좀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엄마랑 아빠랑 따로 사세요. 저 어렸을 때 이혼을 하셔가지고 엄마는 잘 살고 계신데 아버지가 좀 힘들어서, 아빠가 좀 힘들어서 아빠는 지금도 월세로 살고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이 편집자님 월급도 있고 기타 등등 있거든요. 번역비도 있고. 원래 목표가 50kg 감량이었잖아요. 25kg 감량까지만 바꾼 다음에 25kg 감량을 하고 잠깐 쉬면서 편집자님한테 드리던 월급을 아빠를 도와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당장은 나이가 들수록 하고 싶은 일을 점점 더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 사정도 있고 정리해보자면은 최종 목표 50kg가 아닌 25kg 감량까지만 하고 250만원을 기부하고 나중에 다시 시작하던지 그냥 그렇게 끝내던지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하고 싶은 걸 하기보다는 아빠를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응원해주시던 분들이 많으셔서 좀 그렇게 갑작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고, 그냥 미리 한 달 전쯤에 미리 말씀드리고 한 달 동안 같이 웃으면서 다이어트하고 목표까지 달성한 다음에 같이 웃으면서 헤어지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달 동안 제가 다시 열심히 해볼게요, 여러분들. 저 나중에 상황이 좀 괜찮아지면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제가 사실 이거 사오면서 먹으려고 분식도 사왔거든요. 그럼 분식 먹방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도 맛있게 먹기! 예산에 둘리분식이라는 곳인데 엄청 유명해요. 일단 떡볶이 먼저. 냐모냐모. 맛있다, 여러분들. 쫄면은 참치김치 먹어야죠. 엄청 큰데 이거. <laughs> 와, 지린다 지려. 몸은 아픈데 이 와중에 맛은 있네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어묵이에요. 냐모냐모.
여긴 순대도 맛있어요, 여러분들. 찍어서 맛있다. 순대가 진짜 고소해요, 여기는. 이건 야채김밥. 쫄면 이렇게 먹으면은 진짜 김밥에 쫄면 싸서 먹으면 진짜, 에? <laughs> 이거 뭐야? 터졌네. 아, 맛있다. 음료수 제로 콜라. 아, 잠깐만. 짠, 짠, 짠! 아, 제로 콜라는 코카콜라보다 펩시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순대 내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순대 내장이 너무 좋아해서 가끔은 순대 시킬 때 내장만 달라고 하거든요. 허파 맛있다. 와, 튀김도도 진짜 깨끗하다, 색깔이. 오징어예요. 와, 튀김 진짜 깨끗하다. 진짜 맛있다. 쫄면 김밥 조합. 아, 이거 또 터졌다. <laughs> 왜 자꾸 터지냐? 여러분들 그럼 안녕.
여러분들 밥 다 먹었고요. 결과를 한번 볼게요. 두 줄이면은 양성이고요. 한 줄이면 음성이에요. 한 줄 음성입니다. 근데 이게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내일 선별진료소 가서 한 번 더 검사 받아볼게요. 그리고 이번 주 영상 목요일 거는 오늘 이렇게 하루로 대체할게요. 그리고 제가 한 달만 하고 유튜브를 그만둔다는 거는 좀 더 생각해 볼게요. 일단 근데 잠깐 쉬는 게 맞긴 할 것 같아요. 저희 아빠도 저 태어났을 때, 어렸을 때 분명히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았을 텐데 저를 키우시느라고 못한 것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싶은 것보다는 아빠를 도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다음 주에 만나요, 일요일날. 안녕. 죄송해요.